가성비게이밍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뛰어난 가격 대비 성능으로 업무용, 인강용, 교육용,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강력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십 코어 아이오에서 십삼 세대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이 탁월한 속도와 확장성을 제공하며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무상 추가 장착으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처리가 가능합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눈이 편안하며 광시야각 패널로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빠른 작동, 뛰어난 성능, 세련된 디자인, 그리고 쾌적한 타건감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부팅 속도와 발열 관리도 뛰어납니다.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이 노트북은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여 구매 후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